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입니다. 오늘은 크라쿠프의 둘째 날 관광으로 먼저 바벨성을 가게 되었습니다. 맨 처음에 남편이 바벨성을 간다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바벨과 의미가 있나 했는데 원래 영어로는 Wawel Castle인데 이들의 발음으로는 바벨성입니다. 폴란드 크라쿠프의 대표적인 역사적 유적지로 바벨 언덕 위에 위치한 성으로 11세기부터 폴란드 왕국의 수도였던 크라쿠프의 굉장히 중요한 궁전이자 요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언덕길을 이렇게 올라가서 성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는데 유럽에서는 어디를 가나 굉장히 보수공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종탑이 있는 이곳을 보수하고 있더라고요. 성 안으로 들어가면 유명한 바벨 대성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벽에는 이렇게 이름들이 몇 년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저희가 이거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아마 이 성과 연관돼 있는 이름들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언덕으로 이렇게 오르막길을 올라서 바벨 성 안으로 들어가면 이 안에 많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이 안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바벨 대성당인데 폴란드 가톨릭 교회의 가장 중요한 성당 중 하나로 1000년 이상 이어온 종교적 중심지로 폴란드 왕들의 대관식과 장례식이 열렸던 장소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대성당의 상징 중에 하나인 지금은 보수 공사 중인 지그문트 종이 있는데 1520년에 주조된 이 종은 폴란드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종 중에 하나로 아직도 주요 국경일이나 종교적 행사 때에는 이 바벨 대성당에 있는 지그문트 종을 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와웰 Castle과 와웰 Cathedral을 저희가 구경을 하고 그리고 그 주변에 강을 내려다 볼 수 있어서 성에서 내려다보는 강이 되게 아름다워서 한번 둘러보고 또 내려와서 저희가 두 번째로 가려는 곳을 가는데 그 지역은 카지미에슈라라는 지역입니다. 이 폴란드에는 굉장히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이 살았던 지역으로 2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굉장히 번성했고 유대인 공동체 중심지였는데 지금은 굉장히 낙후하고 오래된 그 건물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건물들이 현재는 박물관이나 유대인의 유적지 또 예술적인 카페와 갤러리로 유명한데 지금 이렇게 도착한 곳이 이렇게 그냥 건물인데 Schindler's Factory라고 폴란드 세계 제2차 대전 중 나치 독일 점령기에 유대인들을 구했던 독일 사업가 오스카 쉰들러에 관한 건물입니다. 원래는 주방용품을 만들던 공장이었는데 이 쉰들러가 유대인들에 대한 나치의 그런 잔악한 이러한 것들을 알게 되면서 유대인을 보호하고 구출하는데 이 공장을 사용해서 그 1200명 정도의 유대인들의 목숨을 구했던 유명한 곳으로 지금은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그 쉰들러스 리스트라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영화도 있죠. 그래서 이 공장을 구경을 하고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유대인들 Ghetto's Wall이라고 그래서 이 월을 만들어 놓고 유대인들은 그 밖에 빈민가에 살게 하고 이 벽을 넘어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들어올 때는 특별한 허락을 받지 않으면 못 들어오는 그러한 증거, 역사의 슬픈 증거로 남아있는 이 Ghetto's Wall이라는 이곳을 저희가 마지막으로 크라쿠프에서 둘러보게 되었습니다.